국민의힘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심판 청구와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함께 냈네요. 권한쟁의심판 청구란 권한대행의 탄핵소추가 적법한지 여부를 판단받기 위한 절차로 국민의힘은 탄핵소추가 권한의 남용이나 절차적 위반이 있다고 보고 심판을 청구한 것입니다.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의 효력을 일시적으로 정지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도 제출하였네요. 권한쟁의 심판은 헌법재판소의 서면으로 청구서와 필요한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 심판 절차는 청구서의 적법성을 검토하는 예비심사와 청구인과 피청구인의 의견을 듣는 심리로 진행됩니다. 판결은 심리 결과에 따라 결정문으로 작성되며 결과는 공개됩니다. 결정의 효력은 법적 구속력이 있으며 관련 기관은 이를 반드시 따라야 하네요. 권한쟁의 심판의 판결 소요 시간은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반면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 일반적으로 일, 이 개월 내 결정이 내려질 것 같네요. 대통령의 내란죄에 대한 명백한 사안 앞에서 국민의 뜻과는 반대로 탄핵을 방어하려는 조직적 모습에 많은 걱정을 낳게 하는 것 같습니다.